경기도 남양주의 어, 돌구이집 그 앞마당 어, 디딤석으로 열여덟 평 출하 예정입니다. 한 팔레트에 그 여섯 평씩 좀 여유있게 싣고 있습니다. 자, 한 팔레트, 두 팔레트, 세 팔레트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돌을 어, 슬레이트 옆면으로 어, 어, 절, 절단을 해서 대충 평균 두께 삼 센티미터로 그 정원 디딤석용으로 출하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은 약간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그 흙이 약간 묻어 있는데 디딤석 시공한 다음에 물로 뿌리면 그 자연석 어, 돌의 느낌이 어, 여러분을 감동시킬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디딤석을 이렇게 팔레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